포브스가 워낙에 유명해졌잖아요. 밈으로.
네.
인터뷰 요청을 받았을 때 매우 당황했습니다. 어, 이런 게 나한테 온단 말이야? 경제 유튜버잖아요.
네.
제 의아스러운 게 이제 제가 이제 경제 유튜버였나. 저는 이제 스스로 게임 유튜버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laughs> 엠엠오알피지 같은 이제 게임 같은 경우는 가상의 세계를 구현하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 게임이 오래 서비스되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부분들이 다 포함이 돼 있어요. 이제 과거랑 좀 많이 달라진 거는 모바일 게임 쪽 같은 경우는 과금을 하지 못하면은 컨텐츠에 접근을 못하는 케이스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네.
이게 게임성과 연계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게임을 제대로 설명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게임의 전체적인 분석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과금과 경제 부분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사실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게임을 설명함에 있어서 이제 그 부분을 남들이 안 하던 설명을 이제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좀 달라 보였던 것 같아요. 그 게임 쪽 매체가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회사 입장에서는 계속 이제 좀 새로운 먹거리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김실장 유튜브 전에도 다른 채널들도 좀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치다가 김실장 채널 형태의 어떤 컨셉을 정해서 시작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이제 되게 반응이 좋아서 회사는 특히 이제 저희 사장님은 매우 이제 만족하고 계시죠. 사실 욕하는 건 되게 쉬운 거라 나쁘게만 막 얘기를 하면은 그 시원함, 공통의 대상을 좀 비난하는 그런 거에서 이제 서로 이게 소속감을 느끼는 이런 형태들이 많았는데 표현은 못하지만 좀 답답함을 느낀 분들이 제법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뭐 기적의 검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욕을 먹는 게임 중에 하나인데 누가 봐도 다 욕을 하는데 정작 게임은 되게 오랜 시간 꾸준히 성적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괴리감이 느껴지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남들은 접근하지 않는 형태에 대해서 이제 이유를 좀 찾기 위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유니크함을 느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pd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좀 나이가 있잖아요. 피디는 나이가 저랑 한 열 살 정도 차이가 나는데 상황 자체가 좀 재밌어 보이는 거죠. 약간 자기도 그런 상사랑 이렇게 좀 친하게 지내면 좀, 좀 재밌지 않는가?
음.
스스럼 없는? 허물 없는?
<laughs>
이런 모습이 또 있다 보니까 많이 좋아해 주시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사실 게임과 유저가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기 힘들 정도로 엄청나게 다른 기호와 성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안타까운 게 사실 이야기보다는 배척하는 형태들이 훨씬 많아요. 게임 쪽은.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서로 간의 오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줄이면 유저의 권리나 이런 쪽도 많이 좋아질 것 같고, 기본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채널이 다루는 영역이라는 게 현상에 대해서 분석을 하거나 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은 전체 게임 유저 중에 사실 일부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laughs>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삼십만 정도면 충분히 다 온 거 아닌가. 스스로의 재테크나 경제 쪽에는 그렇게 크게 관심은 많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브스 자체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은 알지 못했는데, 포브스가 워낙에 이제 유명해졌잖아요, 밈으로.
네.
그럼 앞으로는 이제 경제 쪽도 꽤 관심을 점점 이제 늘려나갈 예정이라 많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